오늘 이 본문은 신앙생활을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상당히 낯익은 그런 본문이고요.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도 이 본문은 이제 성경 본문 중에서 가장 이렇게 좀 잘 알만한 본문이 아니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언제 읽어도 참 좋은 말씀이고요. 또 묵상해도 우리의 삶에 양식이 되는 귀한 말씀인데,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감동과 힘과 지혜를 마음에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랑이 어떤 것인지 사랑의 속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책을 보시고요. 오 절, 사 절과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사랑의 속성을 좀 두 가지로 좀 정리를 해보고 싶, 싶습니다. 첫 번째, 사랑은 어떤 것인가 하면 처음에 말씀하는 것처럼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사랑이 어떤 거냐고 누군가 물어본다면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말씀으로 성도님들이 가르쳐 주시고 또 이런 사랑의 길을 늘 마음에 새기며 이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라는데요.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오래 참는 게 몇 번 참는 겁니까? 세 번 참는 겁니까? 일곱 번 참는 겁니까? 참고 또 참고 또 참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사랑에는 인내가 필요한 것이죠. 참는 것이니까 그런 것입니다. 만약에 사랑할 만한 요소가 있어야만 사랑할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사람은 누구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는 사랑할 만한 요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참고 인내해야 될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요구를 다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 말고는 없습니다. 아무도 우리의 요구사항을 충족시켜 줄 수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사랑하고 사랑에 빠진 존재라도 하나님처럼 아무런 흠이 없고 약점이 없고 그런 존재가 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 함께 어울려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가정을 세워나가고 또 공동체를 함께 살아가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사랑인데요. 그 사랑은 참는 것입니다. 참고 또 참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오래 참음에는 소극적인 면도 있고 적극적인 면도 있어요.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인데 소극적으로는 이 오래 참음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가 하면, 이제 이 사랑의 속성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이 나에게 무례하게 행할 때 무례하게 행하지 않는 것이 사랑입니다. 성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이 날 만한 상황이지만 사랑은 성을 내지 않고 오래 참는 것입니다. 그게 사랑입니다. 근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혹시 이런 사람 보셨습니까? 이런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거의 없을 것입니다. 사실 이런 말씀은 예수님이 아니라면 도저히 우리가 할 수 없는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 요구되는 인격과 삶은 이런 거예요. 우리에게 요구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기대하는 바가 높습니까? 낮습니까? 높죠. 잘 되기를 바라고 훌륭해지기를 바라고, 그래서 자녀에 대한 기준이 높습니다. 그걸 이제 말하지 않더라도 마음으로는 잘 되기를 바라고 훌륭해지기를 바라고 더 온전해지기를 바라는 것이 부모 마음이에요. 안 그런 부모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이런 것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고요. 소극적으로는 무례하게 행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참아내는 것입니다. 참 어렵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사랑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적극적인 면도 있어요. 사랑은. 사랑은 온유하며 라는 말씀처럼 사랑은 적극적으로 온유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무례하게 반응하거나 내가 성내지 않는 정도에서 그 참는 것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온유함으로 상대방을 대하는 것입니다. 온유의 원어적인 의미는 친절하다는 의미가 있어요. 친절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다른 사람은 나에게 무례하고 나에게 성을 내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그 관계 속에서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온유입니다. 근데 사랑은 바로 이런 친절하고 따뜻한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는 배경에는 뭐가 있겠습니까? 고린도 교회의 사랑이 부족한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 사랑의 속성으로서의 오래 참음과 성내지 않음과 무례 행하지 않음과 온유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고린도 교회가 이런 사랑의 열매가 튼실하게 맺히지 못한 교회였기 때문에 그래요. 고린도 교회는 상당한 교회였습니다. 지금으로 보자면 고린도 교회는요, 방언을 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예언을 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병을 고치는 은사를 가진 사람도 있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은사를 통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 교회 보신 적 있으시죠? 저도 이제 제가 청년 시절에 이제 신앙생활 했던 교회가 은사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산기도도 다니고요, 산에서 새벽까지 철야 기도하고요, 기도하면 방언하고요, 방언 찬양하고요, 막 영분별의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말하고요, 뭐 그런 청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상당한 열정과 상당한 뜨거움과 그런 능력이 보이는 이제 그런 모습 아닙니까? 근데 고린도 교회는 이런 은사가 풍성한 교회였지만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그 은사가 교만으로 변질된 겁니다. 교만으로 변질된 이 은사와 능력은 도리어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는데 사용되지 못했고 자기의 우월감을 나타내는 도구로 다른 사람을 폄하하는 그런 수단으로 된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상당한 은사와 그런 능력을 체험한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 모든 은사에도 불구하고 교만하고 분열하고 그런 교회가 되었던 것이죠.
제가 저의 삶을 돌아봐도 제가 저 자신에게 사랑이 많다고 느꼈던 적이 별로 없습니다. 목사가 사랑이 많아야 되잖아요. 네. 제 스스로 제가 돌아보면 제가 사랑이 늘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성내지 말라고 했지만 제가 성을 안 낸 적이 있겠습니까? 성을 안 내고 살겠습니까? 무례히 행하지 말라고 했지만 아, 내가 무례했구나 라고 느낄 때도 있어요. 온유하고자 하는 마음의 소원이 없지는 않지만 온유함을 잃은 적도 있습니다. 마치 날뛰는 야생마처럼 제 스스로 제가 통제력을 잃어버린 적도 있어요. 아, 내가 사랑이 참 부족하구나. 특히 뭐 저는 집에서 아이들에게 그런 아버지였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어릴 때 저는 되게 권위적인 아버지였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제가 너무 과도하게 야단을 쳤던 적이 생각이 나요. 그러면 꼭 제가 후회를 합니다. 꼭 후회를 해요. 제 마음의 질서가 깨져서 뭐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관계가 틀어지고 내가 화가 나 있고 내가 실수했고 그러면 마음이 진정이 되지 않아요? 그러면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일을 수차례 겪으면서 그때마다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겸손하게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더 지혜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제가 더 사랑이 많은 그런 아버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점점점 참을 줄 알게 된 것 같아요. 참을 줄 몰랐던 저의 성품에서 점점점 참을 줄 알게 된 겁니다. 화를 덜 내게 된 것이죠. 화를 안 내는 건 아닙니다. 화를 덜 내는 겁니다. 온유함을 배운 겁니다. 그런 아빠와 그런 남편이 된 것 같아요. 물론 아직도 제가 완성되지는 못했습니다. 아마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천국에 가서 제 성화가 완성되기 전까지는 저는 계속해서 저의 부족함을 보게 될 거예요. 온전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온전하지 못한 저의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마음이 참 애통한 마음이 되겠죠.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가 이런 오래 참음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서로에게서 이런 오래 참음의 열매를 볼 수 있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이, 이 자리에도 뭐 저희 아들, 아들들이 있잖아요. 저에게서 이 오래 참음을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거보다 훨씬 더 제가 잘 참고 더 온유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성령을 따라서 행하려고 하는 모습을 저는 저희 자녀들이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그런 성령을 따라서 이 사랑의 열매를 맺으려고 더 순종하는 삶을 또한 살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에게서 아, 저분이 참 잘 참으신다. 분명히 화가 날 상황인데 아, 참 잘 참으신다. 아, 무례하게 행하지 않으려고 부단하게 지금 노력을 하시는구나. 친절함을 잃지 않으려고 아, 참 성령을 따르고 계시구나. 이런 성령의 열매로서의 사랑을 맺어나가는 그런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사랑하면요, 또 사랑이 돌아오는 겁니다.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이 곱다는 그 그냥 평범한 삶의 진리를 뭐 속담으로 말하는 것처럼 내가 사랑의 열매를 심고 그렇게 헌신해 나가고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면 그 사랑의 관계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사랑한 만큼 더 풍성한 그런 사랑으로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랑의 열매로서의 오래 참음, 온유함, 이런 열매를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맺어나가서 그런 사랑의 공동체와 가정과 교회와 관계를 세워나가시는 하나님의 복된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사랑의 속성 첫 번째가 이 오래 참음, 그 가운데는 소극적인 면도 있고 적극적인 면도 있다고 했어요. 오늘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사랑의 속성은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의 속성을 말하는 이유, 이유 역시 고린도 교회 상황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는 자신을 높이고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이 누구에게 할례를 받았다는 사실을 자랑했습니다. 나는 바울에게 할례 받은 사람이야. 나는 아볼로에게 할례 받은 사람이야. 나는 베드로에게 할례 받았어. 이런 갖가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았고 자기는 누구를 추종하고 누구에게 할례를 받았고 나에게는 어떤 은사가 있고 이걸 자랑으로 삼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내가 더 지식이 많아 자기의 지식을 자랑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내용들을 들으시는 것이 성도님들이 아, 참 유치하구나, 고린도 교회가 참 유치한 걸로 이렇게 참 서로 이렇게 자랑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어쨌든 고린도 교회는 이런 자랑을 많이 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내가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누군가 나보다 더 탁월한 사람이 있어서 그에게 인정이 가고 그에게 시선이 옮겨가면 시기가 생기는 것이죠. 저건 내가 마땅히 누려야 할 건데, 내가 주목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누군가가 나보다 더 탁월하게 인정을 받으며 이렇게 하니까 시기가 생기는 것이죠. 시기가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을 험담하게 됩니다. 그 사람을 비방하게 됩니다. 그 사람을 깎아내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을 깎아내리면 상대적으로 내가 높아지는 거죠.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비방하면 내가 더 탁월한 사람이 돼요. 내가 더 괜찮은 사람이 됩니다. 이런 고린도 교회는 사랑이 식어져가는 교회가 된 겁니다. 혹시 성도 여러분들은 이런 질투와 시기가 내 안에 있구나 이걸 발견한 적이 있으십니까? 이런 마음과 생각이 질투와 시기 상당히 저급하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우리 모두는 이런 시기와 질투에서 자유롭지 못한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시기와 질투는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이런 자랑과 시기로 분열을 겪은 교회였다면 이 땅의 교회들은 얼마든지 이런 시기와 질투 속에서 이런 동일한 갈등을 겪을 수 있고, 우리도 이런 시기와 질투 속에서 갈등을 겪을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시기와 질투로 인한 비극이 많이 나옵니다. 이 질투가, 이 시기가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가져오는가, 이런 내용이 참 많이 나와요. 최초의 살인사건이 형제 간에 일어났다는 걸 잘 아시죠? 그 중심에는 시기와 질투가 있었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였습니다. 왜 죽였는가? 아벨이 형인 가인에게 잘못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잘못한 거 없습니다. 잘못이 있다면 자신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지 못하지만 아벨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것이 배가 아픈 거예요. 배가 아픈 겁니다. 시기심을 품은 거예요. 그게 가인의 마음을 괴롭힌 거예요. 그냥 그게 미운 것입니다. 이런 시기와 질투에서 최초의 살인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최초 초대 왕이었던 사울 역시 질투의 화신이 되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사울에게 다윗은 상당히 고마운 존재입니다. 이스라엘이 골리앗 앞에서 이렇게 조롱을 당하고 비방을 당하고 전쟁을 앞에 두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골리앗은 어마어마한 거인이고 블레셋의 장수고 우리는 맞설 사람이 없는 가운데서 그 모든 조롱을 들으면서 그러면서도 두려움에 떨고 있던 그 당시에 다윗은 나라를 구한 그런 영웅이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고마운 존재입니까? 고마운 존재였는데 이 사울은 다윗이 그만 눈에 가시처럼 미워진 거예요. 왜 미워졌는지 아시죠? 골리앗을 쳐 무찌르고 블레셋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기고 돌아, 돌아올 때 백성들 중에는 그 모든 참 이 모든 일의 영광을 다윗에게 돌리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지만 다윗은 만만이다 하면서 다윗을 이렇게 인정하고 다윗을 더 사람들이 이렇게 칭송하는 이런 상황을 볼 때 사울의 눈에 다윗은 상당히 미운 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다윗은 그 때문에 오랜 세월 동안 도망자 신세가 되어야 했습니다.
우리 기독교 저술가 중에 최고의 신학자이자 또 신앙인 한 사람으로 평가를 받는 어거스틴은 시기와 질투를 사악한 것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시기라고 하는 것이, 질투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사악한가 하면 이웃의 불행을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이웃의 불행을 기뻐하고 이웃이 잘 되는 것을 보면 그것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시기는 사악하다는 것입니다. 이웃이 잘못되면 그걸 나의 기쁨으로 삼고, 이웃이 잘되면 배가 아프고, 그래서 화를 내는 것이 바로 시기와 질투의 본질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기에 사로잡힌 사람은 시기의 대상이 되는 사람을 가만둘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의 인격을 깎아내리기를 좋아합니다. 그 사람을 무시하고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좋지 못한 평판을 받도록 험담하고 그 사람을 무시하고 그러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것이죠. 자랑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사람들로부터 더 많이 사랑받는 존재가 되려고 하는 그 밑바닥에는 바로 시기와 질투와 자랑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파괴적인 시기와 질투가 나에게 있지는 않은가 한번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고백하고 나에게 이런 시기가 있다면, 이런 질투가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에 이웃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하지 못하고 이것을 배아파하는 그런 마음이 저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그런 명령을 받았는데 제 마음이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하며 하나님의 치유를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자랑하기보다는 예수님을 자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자랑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셨습니다. 도리어 예수님은 자기를 높이지 않으시고 자기를 낮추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때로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고 나의 수고를 몰라주고 나의 진심을 알아주지 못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있을 거예요.
하지만 성도 여러분, 그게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면 즐겁게 일을 하고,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어 라고 그런 사람들의 인정에 우리가 영향을 받는 삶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나를 알아줄 수도 있고 알아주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따라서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바로 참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성도의 삶이고 예수님의 제자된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를 과시하려고 하거나 자기를 자랑하려고 하거나 다른 사람들의 높임을 받으려고 하지 않고 사람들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뒤에 했던 내 삶을 돌아보면서 우쭐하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해서 나아갈 뿐인 것이죠. 성도 여러분, 지난날에 우리가 했던 그런 아름다운 헌신들이 우리의 자랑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늘 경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걸로 인해서 우월감을 가지고 나를 높이는 도구로 삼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앞에 있는 표대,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이 믿음의 길을 바라보면서 변함없이 수고하고 헌신하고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겸손하게 신앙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는데요. 우리의 삶이 이런 사랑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사랑이 없는 그런 우리 교회가 부실한 성장이 아니라 사랑 안에서 견고하게 성장해 나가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 어떤지를 한번 말씀에 돌아보시죠. 나에게 사랑이 풍성한가 아니면 사랑이 부족한가? 나의 사랑이 부족하다면 사랑 없음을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을 구하기만 하고 사랑을 베풀지 못하는 그런 이기적인 마음이었다면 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또 이 사랑의 열매를 맺어나감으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공동체를 사랑으로 세워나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에게 이런 메마른 심령이 있다면 회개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사랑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부어주셔서 부디 오래 참음으로 이 길을 걸어가시고 성내기보다 무례하기보다는 온유함으로, 시기하지 않음으로, 자랑하지 않음으로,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함으로 사랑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우리 만촌중앙교회와 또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합니다.